안녕하세요, 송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해외 구매 대행 드랍쉬핑 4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일주일 동안 제가 어떤 일이 있었고 어떤 업데이트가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제가 조금 워밍업을 조금 시켰어요. 광고 계정을 워밍업을 하루에 1달러 정도씩 쓰면서 이제 트래픽 광고랑 참여 광고를 통해서 하루에 1달러씩 광고 계정을 워밍업을 시켰습니다. 뭐 사실 일주일 정도 워밍업을 시켜라고 말씀들 하시는데, 네, 저는 이틀 정도 워밍업을 하고, 그렇게 워밍업을 하고 나서 제가 이제 저희 경쟁자가 사용하고 있는 동영상을 그대로 가져와서 테스트를 했습니다. 네, fbdown.net이라는 요런 데가 있어요. 여기에 이제 경쟁자가 광고하고 있는 광고의 주소를 그대로 여기 복사해서 넣었어요. 제 거를 기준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 광고 주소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입력을 하고 다운로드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제가 그 전에 발굴해 놓았던 경쟁자의 페이스북 광고에 사용된 동영상들, 그런 영상들을 제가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download video in HD quality 요걸로 다운로드를 하시면은 퀄리티가 좋은 동영상으로 다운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에 정지된 화면으로 나오는 이 이미지가 해당 광고에 사용된 썸네일 이미지예요. 썸네일 이미지는 유튜브에서도 영상을 재생하기 전에 썸네일 그 이미지를 보고 사람들이 클릭해서 영상을 재생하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개념이에요. 이제 영상이 페이스북 광고에서 실행되기 전에 이 이미지를 먼저 보게 그렇게 되는 현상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경쟁자들이 가지고 있는 썸네일 3개를 먼저 다운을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썸네일 3개를 제가 먼저 테스트를 했어요. 여기에 크리에이티브 테스트, 여기에서 썸네일 3개를 테스트를 했습니다. 썸네일 1, 2, 3번을 테스트했죠. 자, 이거 테스트를 하는 거는 제가 컨버전 전환 광고로 했는데, 전환 광고 이벤트는 컨텐츠 조회로 목표를 설정을 하고 광고를 실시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크리에이티브 테스트로 보면은 네, 썸네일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여기 노출이 1000번 이상 됐을 때 여기 썸네일을 테스트하는 이 광고 세트들이 멈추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충 뭐 6달러, 5달러 정도 지출하고 나서 이 광고들이 멈췄죠. 그러고 나서 이 데이터를 분석을 했는데 제가 본 게 어떤 게 있냐면은 여기 일단 CTR과 CPC를 중점적으로 봤습니다. 자, CTR은 클릭률이죠. 클릭률이 가장 높은 게 좋겠죠, 아무리 봐도. 그런데 여기에 기준은 제가 그래도 8%에서 9% 이상의 링크 클릭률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기준을 세웠어요. 그리고 링크 클릭당 비용, 여기에는 마찬가지 낮으면 낮을수록 좋겠지만 뭐 한 5센트나 4센트 정도, 그보다 낮으면은 제일이다 라고 기준을 세웠어요.
그러니까 지금 썸네일 3번 여기 클릭률이 12%가 넘어가고 링크 클릭당 비용이 3센트밖에 되지 않는 얘가 지금 성과가 제일 좋구나 라고 썸네일 테스트를 먼저 한 거죠. 자, 그리고 이 썸네일 테스트를 할 때는 썸네일만 1, 2, 3번 다른 거를 사용하고 동영상은 모두 동일한 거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광고 문구와 뭐 광고 제목 모두 다 동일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썸네일 테스트를 하는 중에 실제로 제가 구매가 일어났습니다. 여기 썸네일 3번 이게 말씀드린 것처럼 링크 클릭률이 가장 좋았고 클릭당 비용이 가장 좋았는데 여기서 실제 구매가 일어났어요. 아, 그러면은 이 썸네일 3번 얘는 확실하게 성과가 잘 나올 수 있는 애구나 라고 제가 확신을 얻은 거죠. 이때 제가 첫 매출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비디오를 테스트를 했어요. 제가 비디오 영상은 마찬가지 여기 경쟁자의 광고를 다운받아서 제가 사용을 했는데 두 가지 동영상을 사용을 했어요. 두 가지 동영상을 사용하면서 제가 기준을 잡은 점은 노출이 2500회 이상 됐으면은 이 광고 세트들을 일단 꺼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광고 세트를 2800, 3000회 이 정도가 됐을 때 껐습니다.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로 링크 클릭률과 클릭당 비용을 제가 검사를 한 거죠. 자, 클릭당 비용과 링크 클릭률 이 두 가지 동영상 사실 비슷비슷해요. 결과가 굉장히 유사하죠. 9.38%, 8.89%, 그리고 링크 클릭당 비용은 두 가지 모두 4센트로 동영상 두 가지 모두 굉장히 좋은 성과를 냈어요. 그런데 실제로 보면은 동영상 2번이 장바구니 담기라는 이 행동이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제가 동영상 2번이 확실히 더 성과가 좋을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동영상 2번과 썸네일 3번을 사용해서 광고를 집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과가 좋은 썸네일과 동영상을 사용해서 광고를 만들고 처음 5개의 광고 세트를 만들고 1일 예산을 광고 세트별로 10달러씩 진행을 했어요. 그렇게 진행을 하면서 하루 이틀 이렇게 조금 조금씩 지출 금액과 클릭당 비용, 클릭률을 보면서 제가 어느 정도 좀 쳐낼 거 쳐내고 남아있는 애들이 얘네 세 가지입니다. 세 번째 있는 애, 얘가 4월 18일 날 런칭이 됐어요. 그리고 얘는 실제로 구매가 일어났죠.
하지마 이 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래서 구매가 일어났기 때문에 얘는 확실히 얘는 성과가 더 좋을 수 있는 애구나 라고 판단이 된 거죠. 그런데 다른 애들은 제가 매출이 실제로 일어난 애들은 없었고, 그리고 여기 결제 시작이 한 번 있었는데 결제 시작당 비용이 높았어요. 그래서 이 기준이 제가 정한 기준보다 높았기 때문에 이거를 껐습니다. 이 광고 세트를. 그래서 여기 지금 세 가지 중에 사실 이 한 가지만 지금 성과가 좋다고 조금 인증이 된 거고, 나머지 두 가지는 아직 테스트 과정을 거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죠. 근데 이 두 가지 새로 런칭한 애들도 보면은 여기 클릭률이 뭐 3.3%고 1.99%, 괜찮은 수준이에요. 그리고 클릭당 비용도 43센트, 그리고 뭐 55센트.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그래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여기 조회당, 컨텐츠 조회당 비용도 제가 세워놓은 기준에는 아직 도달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래도 좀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여기 ABO 광고 세트 예산 최적화로 제가 광고를 먼저 진행을 했습니다. 처음 5개로 진행을 하다가 3가지 광고 세트를 껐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3가지를 런칭을 해서 2가지를 또 끄고 총 지금 3개의 광고 세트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지금 또 다른 캠페인을 런칭을 했어요. 자, 이번에는 제가 CBO 캠페인 예산 최적화를 런칭을 했습니다. 자, 여기 캠페인 예산 최적화에는 제가 이번에는 10개의 광고 세트를 사용하면서 총 100달러의 예산을 사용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이 타겟하는 광고 세트 10개 중에 제가 앞서서 테스트를 한 3가지 광고 세트, 그게 포함이 돼 있고 나머지 7개는 제가 또 새롭게 테스트를 하는 이런 광고 세트예요. 자, 이렇게 총 10가지 광고 세트를 런칭을 예약을 해놨고요. 캠페인은 제가 다음날, 지금 4월 20일 오후 12시인데 4월 21일 오전 0시, 그러니까 자정에 시작이 되도록 예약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4월 21일 자정부터 4월 22일 자정까지 이렇게 24시간의 데이터를 보고 4월 22일 자정에 제가 이 광고 세트들 중에서 쳐낼 거 쳐내고 남길 거 남기고 이렇게 테스트를 계속 할 겁니다. CBO 캠페인에서는 제가 3일 동안 캠페인 테스트를 할 거예요. 테스트를 하면서 제가 쳐낼 거 쳐내고 남을 거 남겨서 최후 3일 후에 성과가 제일 좋은 하나의 광고 세트만 골라서 다시 그 광고 세트를 복사를 해서 10개를, 11개를 맞춘 다음에 CBO를 런칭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페이스북 광고와 관련된 업데이트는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스토어, 제 쇼피파이 스토어의 디자인이나 이런 거를 조금 변경을 좀 했습니다. 여기 스토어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스토어에 보시면은 일단 여기 첫 화면 조금 디자인을 바꿨습니다. 지난 영상과 비교해서 조금 첫 화면이 많이 바뀌었어요. 여기 직접 상품 화면에 가보면은 첫 이미지를 제가 또 바꿨고요. 그리고 이거 상품 설명을 조금 디자인을 변경을 했어요. 원래 이게 한 가지 문단으로 동일하게 이 작은 폰트로 돼 있었는데 여기 첫 번째 문장을 조금 크게 바꾸고 밑에 거는 그대로 놔두고, 원래 한 문장이 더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지워버렸습니다. 너무 긴 것 같아서. 그리고 나서 여기 GIF 하나, 또 다른 GIF, 원래 얘도 없었는데 제가 다시 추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미지 하나당 설명 하나, 이런 식으로 좀 갈 수 있게끔 좀 설정을 해놨어요.
이렇게 꾸미고, 그리고 밑에 리뷰 얘도 백그라운드 배경 색깔을 저희 스토어의 브랜드 색깔과 맞춰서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한 거는 이제 저희 페이스북 페이지 연결을 해놨고, 여기 헤드라인에다가 50달러 이상 주문은 무료 배송이라고 여기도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저희 이메일, 연락할 수 있는 저희 스토어 이메일을 적어놨죠. 자, 요렇게 요 정도만 바꾸고 어떻게 또 성과가 나오는지 좀 지켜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또 바꾼 이유는 첫 번째로 여기 분석, 쇼피파이에서 분석을 봤을 때 제가 광고를 한 이후부터 전환율을 보면은 장바구니 담기를 한 분들이 총 트래픽의 4.76% 밖에 되지 않았어요. 자, 이거는 좀 제가 타겟하는 목표의 절반 수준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높이기 위해서는 제가 제 스토어 상품 설명란을 조금 변경을 시켜야 된다라고 판단을 했던 거죠. 결제하기 페이지에 갔던 사람들은 실제로 1.79%라고 하지만 저기 3명 중에서 제가 1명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1.19% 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확률이 낮은 것도 여기 첫 번째 장바구니 담기로 가는 부분, 이 부분에서 병목 현상이라고 하죠. 트래픽이 여기 장바구니 담기로 가는 여기에 병목 현상이 일어나서 이 이상으로 넘어가지 못했기 때문에 구매를 하거나 또는 결제 시작으로 가는 이 퍼센트가 굉장히 작았던 거예요. 장바구니 담기로 가는 이 부분을 해소하기 위해서 제가 여기 상품 설명란을 바꾸고 여기 헤드라인도 바꾸고 상품 리뷰도 색깔을 좀 바꾸고 디자인 변경을 여기에서 실시를 한 겁니다. 지금 스토어 업데이트도 이 정도까지인 것 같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자, 그러면 지금까지 제가 얼마의 비용을 썼고 얼마의 매출이 있었는지 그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고 비용은 실제 174.12달러. 근데 총 매출을 보면은 지금 173.28달러. 자, 근데 이게 제가 상품을 소싱해 오는 원가 비용을 포함하지 않은 비용이죠. 그러니까 사실 원가까지 따지면은 제가 대략 한 100달러 정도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상태는 그렇고, 앞으로 이제 제가 스토어에서 바꾼 변화들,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새롭게 런칭하는 CBO 캠페인 예산 최적화의 광고들이 과연 어떤 성과를 내는지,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매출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마 여기 제가 어떤 기준으로 광고 세트를 쳐내고 멈추고 계속 진행하고 뭐 이런 기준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그렇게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그 기준을 최대한 깔끔하고 투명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은 항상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